할렐루야. 한 주간 평안했습니까? 오늘 예배 나오신 분들뿐 아니라 동영상 또 실시간으로 예배 드리는 분들에게도 하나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사람이 살아가면서 이렇게 각박한 도시 생활, 생존 경쟁이 치열한 사회를 살면서 자기도 모르게 내재되어 있던 폭력성이 드러나고 다른 사람과 갈등을 일으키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언뜻 언뜻 어린 시절 옛 고향으로, 학창 시절로, 순수했던 시절로 돌아가고 싶다고들 얘기하지만 돌아가는 것은 불가능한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믿는 가장 큰 축복이 뭐냐? 하나님 앞에는 언제든지 돌아갈 수 있다고 하는 점입니다. 하나님 앞에는 내 모습이 어떤 모습이 됐든, 내 나이가 어떻게 됐든, 어때가 어떤 환경이 있든지 하나님 앞에 돌아가는 것은 언제든지 가능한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 믿는 사람의 가장 큰 축복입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를 또 오라고 초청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오라는 시간도 제한되어 있다고 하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두 번째는 사람마다 미래를 염려하느라고 현재를 잃어버리고 살아가는데 결국은 현재도 미래도 다 잃어버리고 살아가는 것이다. 이렇게 이런 글이 적혔더라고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사람이 모든 것을 다 가져야 행복한 게 아닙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늘 자족하라 그랬어요. 감사하라 그랬어요. 하루하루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오늘이 중요한 것이지 앞으로 뭐 될 거다, 앞으로 내가 하나님 앞 잘할 거다, 예, 그건 다 공수표에 불과한 겁니다. 그런 날이 올지도 모릅니다. 안 올지도 모릅니다. 유대인의 격언을 보면은 세 가지의 금이 있다고 그랬어요. 황금, 소금, 지금. 이 금이에요. 금. 제일 중요한 게 뭐죠? 황금이라고 하는 것은 고금의 모든 사람이 다 열망하던 겁니다. 그걸 다 갖고 싶어 한 거예요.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왜냐하면 황금은 부를 상징하고 황금은 그 사람의 신분을 상징하고 황금이 화폐 단위 중에서는 가장 가치 높은 게 황금입니다.
황금 다 가지고 싶어 하죠. 마음대로 안 돼서 그렇지. 두 번째는 소금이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 영어에서 뭐 솔저 그리고 셀러리 이런 것 다 솔트 레이시티 다 소금에서 나온 단어입니다. 로마 시대 때는 그 사람의 급료를 소금으로 줬다는 겁니다. 그만큼 중요한 것이죠. 제가 차마고도라고 하는 것을 일 부에서 오 부까지 봤는데, 그러면 히말라야 산 그 높은 고봉 밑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일 년 내도록 그, 그 뭐 농기계가 있습니까? 호미 가지고 이런 걸 가지고 땅을 파가지고 농사를 지어가지고 가을 되어 수확을 해가지고 마을 내 청년 젊은 사람 중심으로 한 이삼 명, 십 명이 참 가득가득 곡식이나 짐을 싣고 삼 일을 가는데 어딜 갔냐? 소금이 있는 곳을 가는 거야. 해마다. 그게 세상의 그 꼭대기 히말라야 고봉에 소금 호수가 있더라고요. 소금 호수가. 산꼭대기. 그 호수를 향해 삼 일을 가는 거야. 가가지고 거기서 이제 소금을 캐가지고 거기 있는 사람하고 그 소금과 물물 교환해가지고 삼 일 걸려 다시 마을로 돌아오는 거야. 그만큼 소금이 중요하다는 것이죠. 여러분, 사람이 음식을 포기하지 않는 한 소금은 귀한 것이에요. 여러분, 어떤 음식인도 소금 안 들어가고 먹을 수 있겠어요? 사람이 음식을 포기하면 소금이 필요 없을지 몰라요. 음식을 포기하지 않는 한 소금은 반드시 필요한 것이에요. 소금 중요한 것이죠. 이 황금과 소금보다 더 중요한 게 지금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지금 아무리 황금과 소금을 많이 있어도 내가 지금이라고 하는 시간을 제대로 사용하지 못하면 어느 날 황금 소금이 다 사라져버리는 것입니다. 지금 아무것도 없이 황금이라고는 없지만 지금이라고 하는 이 과정과 시간을 날마다 성실하게 쓰면 어느 날 그 사람이 황금과 소윤을 소유한 사람이 되는 겁니다. 이런 것을 보면은 얼마나 지금이라고 하는 게 중요한 줄 알게 되잖아요. 지금, this time, now, today, present, 지금이라고 하는 것, just moment, 지금, 이게 중요하다. 오늘 요엘 선지자를 통해 가지고 세 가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첫째는 이제라도 지금이라도 여호와께 돌아오라고 말씀합니다. 요엘 선지자라고 하는 사람은 그 활동 시기가 명확하지는 않지만은 그가 예언, 예언으로 문서로 남겨놓았던 내용을 보게 되면 거의 유대 왕국이 패망할 무렵인 말라기 선지자와 비슷한 시기에 활동을 한 것으로 추측이 됩니다.
그동안 남북 왕조에 대해서 얼마나 많은 선지자가 활동을 했습니까? 수많은 선지자가 나와서 하나님의 뜻을 전하고 심판을 예언하고 이렇게 하면 징계받는다고 수없이 얘기했습니다. 그나마 우리에게 남아서 있는 문서 예언자들이 구약에 한 이십 명 정도가 지금 남았어요. 이사야, 예레미야, 에스겔, 뭐 호세아, 요세아 이런 한 이십 명 정도가 문서 예언자로 문서가 남아있습니다. 문서 말고도 수많은 예언자를 하나님이 사용했습니다. 사마리아를 수도로 삼았던 북쪽 이스라엘, 아모스와 호세아라고 하는 선지자가 동시대에 활동했습니다. 그 북이스라엘 사람들을 회개시키기 위해 가지고. 그 아모스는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정의의 선지자라고 불렸습니다. 그런 경제 정의와 사회 정의를 부르짖고 정의를 하수같이 흘릴지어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그 말 듣지 않았어요. 그 말 안 들었습니다. 호세아라고 하는 선지자는 참 비운이라 할까, 사랑의 선지자라고 사람들이 별명을 붙여줬지만 참 비극적인 가정생활과 삶을 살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부도덕한 여자, 음란한 여자에 대해서는 돌로 쳐 죽이라고 해놔놓고는 호세아에게 명령하기를 음란한 고멜이라는 여자를 데리고 와 살으라고 했습니다. 이런 것이 참 우리가 받아들이기 쉽지 않습니다. 이게 모순이라고 하는 겁니다. 돌로 쳐 죽여야 될 사람을 데리고 살아야 되는 겁니다. 그러다가 자식을 서이나 낳았는데 하나님이 이름을 다시 줬는데 그 이름이 너무나 비극적인 이름이에요. 그 부르기도 싫은 이름이에요. 이스라엘 로루하마 로암미라는 이름이에요. 로자라고 하는 건 히브리어로 부정사인데 로루하마, 긍휼을 받지 못한다. 애 이름이 긍휼을 받지 못한다. 로암미, 내 자식, 내 새끼가 아니다. 내 백성 아니다. 그런 뜻이에요. 하나님 그 이름까지 지어줬어요. 이스라엘까지. 그러니 얼마나 비극입니까? 또 아내가 집 나가고 다른 남자와 살면 또 가서 사정하고 해가지고 또 곡식 갖다 주고 또 그, 그 여자를 또 데려와 또 살고 또 있으면 또 나가버리고. 너무 괴로운 나라를 보냈습니다. 하나님 왜 그랬을까요? 너희가 내게로만 돌아오면 내가 로자를 빼주겠다. 너는 나에게 긍휼을 받게 될 것이다. 너희들이 내게로 돌아오면 암미, 나의 백성이 될 것이다. 내 자식이 될 것이다. 하나님 그렇게 애절한 마음으로 이름까지 지어줬습니다.
사람이 얼마나 강박한지 하면은 아주 뭐 철판을 깔고 살아가는 겁니다. 저부터 하나님 음성 안 듣습니다. 세상에 취해가지고 안 돌아옵니다. 자, 호세아 육 장 일 절 이 절 대표적인 구절인데 읽어볼까요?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 주실 것이라. 여호와께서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시며 셋째 날에 우리를 일으키시리니 우리가 그 앞에서 살리라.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그가 우리를 찢으셨으나 우리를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싸매 주실 것이다. 우리를 찢었지만 우리를 싸매 줄 것이다. 오라, 오라, 오라. 지금 오라 불렀습니다. 왔습니까? 그들은 종교적으로 형식적으로 제사 행위를 했습니다. 그러나 그 마음은 하나님 앞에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종교라고 하는 것이 형식이 되면 그때부터 그 사람에게는 무거운 짐이 되어버리는 겁니다. 기쁨도 없고 감격도 없고 즐거움도 없으면서 종교라고 하는 형식적으로 나와야 되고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결국 그들은 부르짖음을 외면했습니다. 자, 호세아서 십일 장 보면 이렇게 하나님 말씀했습니다. 내 백성이 언제 끝끝내 내게 돌아오지 않더라. 아무리 울면서 해도 끝끝내 돌아온, 하나도 돌아온 놈이 없더라. 팔 절에 에브라임아 내가 너지, 너를 어찌 놓겠냐? 내가 너를 어찌 잊을 수 있겠냐? 내가 너를 어찌 버릴 수 있겠냐? 하나님 이렇게 애통해 한 눈물을 흘리면서도 내가 애굽에서부터 너를 기르고 데려왔어 먹이고 입혀고 내가 어떻게 너를 잊을 수가 있겠냐? 나한테 돌아와라 해도 끝끝내 안 돌아왔다는 거예요. 이게 사람의 실존입니다. 끝끝내 안 돌아오는 거예요. 망해도 죽을 때까지 그냥 가는 거예요. 그러니 어떻게 돼요? 하나님이 결국은 그 험악한 군대, 험상궂은 아수리아 군대 살만네살이라는 사람을 통해 가지고 북사마리아를 초토화시켜버렸습니다. 아이를 밴 여자까지 칼로 다 찔러버렸습니다. 성경에 그렇게 나와 있어요. 노인들을 다 바위에다 메어 쳐버렸다고 써 있어요. 그렇게 험악한 군대가 와서 사마리아를 완전히 초토화시켜버렸어요. 그리고 쓸만한 사람은 잡아가고 그 험악한 군대를 사마리아에 살게 해가지고 그때부터 잡종이 생겨나 버린 거예요. 이스라엘 순수한 피가 사라져버린 거예요. 사마리아 사람들. 하나님 그렇게 완전히 무너뜨려 버렸어요. 왜? 끝끝내 안 돌아오니까. 지금 어떻습니까? 그럼 남쪽 유다는 어떨까요? 북이스라엘이 주전 칠백이십일 년에 멸망하고 난 이후에 한 잔존 유대 왕국이 한 이백 년 가까이 나갑니다.
남쪽에 예루살렘을 수도로 삼고 거기에 성전을 삼, 성전이 있었던 남쪽 유대는 어느 정도 기간이 좀 길어집니다. 다윗의 왕국이 길어집니다. 그러나 히스기야라든지 요시야라고 하는 사람이 그 지도자들이 영적 반짝 영적 개혁을 했지만 그 이후에 요시야가 죽고 난 이후에 완전히 내리막길로 가버린 거예요. 한 백 년 가까이. 이때 이제 이사야, 예레미야 사람이 활동을 하면서 그 왕들에게, 그 지도자들, 제사장들에게 하나님 앞에 돌아오라 합니다. 자, 이사야 오십오 장 이렇게 말했습니다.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악인은 그 길을 불의한 자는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 돌아오면 하나님이 너희를 용서하시라. 가까이 있을 때 하나님을 부르라. 포로로 가기 전에 불러라. 와라, 하나님 만날 수 있다. 하나님 널 용서한다. 오라. 이렇게 이사야가 울면서 해도 안 들어요. 안 듣습니다. 에이, 뭐 그러다 말겠지 뭐. 옛날에도 그랬는데 뭐 다 이렇게 넘어가는 거예요. 예레미야도 울면서 말렸죠. 이십구 장에 보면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내 생각을 내가 하나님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다. 너희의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다. 너희가 내게 와 부르짖으면, 기도하면 내가 너희 기도를 들을 것이요 나를 찾고 찾으면 나를 만날 수 있다. 내게 와서 기도해라. 나를 찾아라. 나가 만나줄게 마. 하나님이 그 선지자를 통해서 정답을 줘가면서도 오라고 했어요. 정답을 줘가면서 돌아오라고 했어요. 자, 오늘 본문 한번 보겠습니다. 요엘서 이 장 십이 절 십사 절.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는 언제? 이제라도 지금이라도 돌아오라. 그러면 내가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고 십사 절에 그 마음과 뜻을 돌이켜서 복을 줄 것이다. 지금이라도 이제라도 돌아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이상 어떻게 하겠습니까? 할, 할 수 없이 하나님께서 느부갓네살을 통해서 주전 오백팔십칠 년에 예루살렘 성을 초토하시고 성전을 다 불태워버렸습니다. 하나님의 성이 다 불타버렸습니다. 하나님이 당신의 영광이 있던 성전이 불타도록 그냥 내버 방치해버린 거예요. 성전이 불타버렸어요. 그리고 그 당시에 왕이었던 시드기야 왕의 백성과 신하가 보는 앞에서 인두불로 찢어가 두 눈을 빼버렸습니다. 왕비들 자기 보는 앞에서 다 처참하게 죽였습니다. 왕자들 굴비처럼 엮어가지고 저 수천리먼 바벨론을 끌고 가는 거예요. 이런 비참한 일이 일어난 거예요. 하나님은 지금인 예루살렘이 포위가 되어 있는데 지금이라도 이제라도 돌아오라고 한 거예요. 이제라도 오면 내가 용서해 준다. 내 뜻을 바꿔줄게. 그래도 안 들었습니다. 제가 일주일 내내도록 이 말씀을 여러분에게 전했죠.
두 번째입니다. 여기서 하나님께서 뜻을, 뜻을 돌이키시겠다라고 말했습니다. 뜻을 돌이키겠다. 하나님이 사람처럼 실없이 일구이언하고 뭐 아침에 이랬다 저녁에 저랬다 뭐 조석 변개하고 일구이언하고 조삼모사하는 하나님인가? 사람처럼 자꾸 손바닥 디비듯이 하나님도 이랬다 저랬다 하는 건가? 이런 오해를 굉장히 하기가 쉽습니다. 왜냐, 하나님이 내 뜻을 돌이키겠다고 분명히 말씀했기 때문에. 자, 그럼 이제 두 제가 동일하게 말씀했던 예레미야가 어떻게 말했는지를 여러분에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예레미야 사 장부터 보겠습니다. 이로 말미암아 땅이 슬퍼할 것이라, 위에 하늘이 어두울 것이라. 내가 이미 말라 있으면 작정하고 후회하지 아니한데 뜻을 돌이키지 않고 완전히 멸망시키겠다 그랬어요. 하나님이 내가 후회도 하지 않는다. 나 이제 작정했다. 예루살렘 완전히 돌이키지 않고 없애버리겠다. 돌이키지 않는다고 했어요. 하나님의 작정과 생각을 의인화해서 사람처럼 후회하지 않는다 그랬어요. 그 다음 또 예레미야 십오 장을 보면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 앞에 모세와 사무엘이 선다 할지라도 내 그 말 안 듣는다. 난 모세와 사무엘이 내한테 와 살려달라도 안 된다. 육 절에 내가 뜻을 돌리기는 지쳐버렸다는 거예요. 세상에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뜻을 돌리기에 지쳐버렸다는 거예요. 이 내용은 하나님의 뜻은 불가역적이라는 거예요. 절대로 뜻을 돌이키지 않을 것이다. 예루살렘을 쓸어버릴 것이다. 내가 후회하지 않는다. 하나님 이렇게 했다, 얘기했다니까요. 하나님. 그런데 또 예레미야 십팔 장부터 보면 아니에요. 자, 십팔 장 읽어볼까요? 만일 내가 말한 그 민족이 그의 악에서 돌이키면 내가 그에게 내리기로 생각했던 재앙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겠다. 만약에 악에서 떠나면 내가 돌이켜줄게. 이십육 장에도 내가 재앙을 내리려고 했지만은 너희가 회개하면 뜻을 돌이켜줄게. 십삼 절에도 여호와께서 너에게 행하시려고 했던 재앙을 대해서 뜻을, 뜻을 돌이키시리라. 자, 여러분 이거 보세요. 동일한 사람인 예레미야가 동일한 시대에 전한 말씀입니다. 한 군데를 보면 하나님 절대로 뜻을 돌이키지 않고 재앙을 내리겠다고 했습니다. 또 한 군데는 우리가 읽어봤지만 대표적인 구절을 뜻을 돌이키겠다고 했습니다. 회개만 하면. 뭐가 하나님 뜻입니까? 하나님도 이랬다 저랬다 하는 겁니까? 우리가 예레미야의 메시지 중에서 모순을 발견하게 되잖아요. 여러분 잘 들으세요. 하나님께서 뜻을 돌이킨 예가 한두 번이 아닙니다.
아, 대표적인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출애굽할 때 그 모세가 사십 일 동안 시내산에 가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금식하고 십계를 받을 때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산하에서 뭐 했죠? 기다리다 기다리다 지치니까 아론을 중심으로 금송아지를 만들었어요. 금붙이를 가지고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이것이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한 신이다. 세상에 금송아지 옆에서 찬송치고 박수치고 그거 돌아가면서 사람들이 금송아지를 신으로 찬양을 하는 거예요. 모세가 십계명을 받아가지고 두 돌비를 지고 내려오다가 보니까 하나님도 엄청나게 분노해서 빨리 내려가라. 내려가 보니까 금송아지 갖다 놔놓고 하나님이라고 찬양하고 있는 거예요. 모세가 너무나 화가 나 그 귀중하고 귀중하고 거룩하고 거룩한 돌비 두 개를 집어 던져버렸습니다. 여러분 십계라는 영화를 보셨죠? 아니면 던지는 순간 금송아지가 박살이 나버렸습니다. 박살이. 돌비도 박살이 나버렸습니다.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하나님이 내가 이제 이 백성을 오늘 쓸어버리겠다고 했습니다. 그때 모세가 유명한 중보의 기도를 합니다. 그게 출애굽기 삼십이 장에 나옵니다. 소위 말해서 그게 중보 기도라고 하는데, 모세가 하나님 앞에 밤을 새워 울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이 백성을 여기까지 데려와 놓고 하나님 다 죽였다고 하면 주변의 이방 사람들이 뭐라고 하겠습니까? 뭐라고 하겠습니까? 하나님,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그래 하시면 안 됩니다. 하나님 참으십시오. 차라리 제 생명을 제 대신 데려가 주시고 이 사람들 그냥 살려주십시오. 불쌍히 해달라고. 모세가 밤을 새워 울면서 기도했더니 출애굽기 삼십이 장 십사 절에 뭐라고 기록하나, 여호와께서 뜻을 돌이키사 화를 내리지 아니하시니라. 하나님 뜻을 돌이켰다는 거예요. 회개할 때 뜻을 돌이켰다는 거예요. 그 유명한 그 아수르의 수도였던 니느웨라고 하는 도시가 하나님의 그 앞에 범죄해서 그, 그게 아마 달했던 모양이에요. 하나님께서 그 성을 쓸어버리려고 생각하고 마지막으로 보낸 사람이 요나를 보냈습니다. 가서 한번 외치라니까 요나가 아니 이스라엘도 아니고 유다도 아니고 그 이방 땅에 그 니느웨 망하든 말든지 내가 거기에 왜 가 전하느냐 해서 피해간 거 아니에요? 불순종한 거 아니에요? 결국은 하나님이 잡아다가 다시 가서 전하게 했습니다. 물고기 배에서 나와 다시 나가서 전하는데 마음에도 없는 얘기한 거예요. 회개하려면 회개하고 말라면 말하고 알아서 해라. 하나님 너 망한다 하더라. 이렇게 가지고 돌아다니는데 세상에 니느웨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아와 버린 것이에요. 우리 요나가 막 화가 나가지고 하나님 한다고 하면 해야 되지 뭐 한 짓입니까 이게? 하나님이 한다고 하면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왜 안 멸망시키지 않느냐 이렇게 항의할 때 하나님 하신 말씀 요나서 제일 마지막에 뭐라고 기록했느냐. 이 땅에 이 니느웨의 도시에 좌우를 알지 못하는 십이만 명이 살고 있는데 내가 그들을 불쌍히 여기는 것이 마땅하지 않겠느냐. 이렇게 회개하고 돌아오는데 왕으로부터 내가 그들을 용서해 주는 게 마땅치 않느냐. 하나님이 뜻을 돌이켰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왜 하나님이 이랬다 저랬다 하죠? 네. 여러분, 하나님께서 원래 사람을 만드시는 목적이 하나님과 교제하고 그 사람의 인생이 번성하고 참 하나님하고 아름다운 동행을 하고 살기를 원하신 겁니다. 하나님이 저주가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아브라함을 하나님이 부르셨을 때도 아브라함이 하시던 말씀이 뭐죠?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 이름을 창대케 하고 번성하게 하고 너가 복의 근원이 되리라. 그를 크게 복을 주려고 불렀다고 그랬어요. 이게 하나님의 원래의 마음인 것이에요. 하나님의 원래의 마음은 인생이 잘 되기를 원하고 복되기를 원하는데 워낙 사람들이 죄를 지으니까 하나님이 너무나 안타까워서 하나님이 징계를 하게 되는 것이에요. 사랑의 매를 들게 되는 것이에요. 사랑의 매를. 그러나 그건 하나님의 원래 마음이 아니에요. 징계가 눈앞에 왔다 할지라도, 포로가 에워싸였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회개하면 하나님이 그 끈, 그거 하나 가지고 다 용서한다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원래의 마음이기 때문에, 원래 은혜 주고 원래 사랑을 베풀려고 한 게 하나님의 마음이었기 때문에 원래 마음대로 사랑을 베풀겠다는 거예요. 그건 모순이 아니지요. 모순이 아니지요. 그래서 성경은 뭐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은 사랑이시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은 사랑이라고 그랬어요. 우리가 맞는 매는 사랑의 매라고 성경이 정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자식을 키울 때 아니, 아이들이 살랑살랑 뭐 부모님 말 듣고 잘 크면 얼마나 좋아요. 뭐 그걸 다 커요? 뭐 말 안 듣고 애미기고 뭐 그렇게 하면 여러분 어떻게 해요? 예? 음, 뭐 새끼 말. 집 나가요. 돌지 마요. 꼴도 보기 싫어. 자, 그러면 집을 나가는 게 원래 마음이 정신 차리라 그 말 아니에요. 네가 학생 신분으로 정신 차려라 그 얘기 아니에요. 이게 때려 죽이는, 죽이는 게 원래 뜻입니까? 그게 아니지. 하나님의 원래의 마음은 우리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조금만 하나님 앞에 돌아오고 빌미만 있으면 하나님이 용서해버리려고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마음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걸 여러분들이 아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겠다라는 겁니다. 회개만 하면 지금이라도 돌아오면 내가 용서해 주마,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특별히 종교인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그리스도의 제자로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야 되겠는데, 이렇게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는 비결은 기도하는 생활입니다. 기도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가지고 교제하는 시간입니다. 네. 제가 생각해 봤거든요. 두 주먹을 불끈 쥐게 되면 그 사람은 싸우든지 다투든지 갈등을 유발하고 돌을 던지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 두 주먹이 아니고 두 손을 맞잡으면 하늘의 문이 열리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기도하면 하늘 문이 열리게 되는 거예요. 우리 마음이 항상 평안을 얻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과 모든 가정들, 우리 한국교회와 대한민국이 이제라도 하나님 앞에 돌아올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일구이언하는 분이 아니세요. 그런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이제라도, 지금이라도 미루지 말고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고 기도하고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복된 삶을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 머리 숙이겠습니다.